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팔월 이십일입니다. 오늘 토요일에 원삼 면사무소를 출발을 해서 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두창리 방향으로 어떻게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지 그 생생한 모습을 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기 위해서 원삼 면사무소 앞에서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입니다. 자, 현재 여기 좌우로 보면 좌측이 원삼면 원삼행정복지센터고요. 자, 여기가 이제 사거리입니다. 원삼 면사무소 앞에 사거리. 자, 여기는 수용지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원삼 면사무소 사거리 앞에는 각종 현수막들이 어, 이 땅에서 죽어도 못 나간다, 나 죽이고 내 시체 위에 공장을 세워라는지, 자, 요런 내용들이 지금 그 현수막이 붙어 있고, 자, 지금, 어, 우측에도 이제 서서히 건설 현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어, 여기, 어, 여기서부터가 이제 우측이 아파트 용지고요. 왼쪽이, 왼쪽은 원삼 초등학교 있는 부분으로서 수용되는 지역이 아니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는 원삼면에 있는, 어, 여기 그 원삼 초등학교 앞에 지금 각종 현수막들이 많이 좀 붙어 있습니다. 어, 토지 소유자들이, 어, 이제 그 수용에 관련된 내용으로서 뭐 여기서는 죽어도 못 나간다라든지, 어, 협의본 땅만 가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조성하라든지 요런 내용들이 쭉 현수막이 붙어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직접 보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은 전부 수용이고요. 자, 왼쪽이 바로 지금 초등학교가 저 앞에가 있는데, 자, 초등학교의 그 이쪽 왼쪽 부분으로는 수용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자, 여기 이제 신호가 나오네요. 신호서부터는 좌우로 전부 수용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는 원삼 초등학교를 막 지났거든요. 그래서 원삼 초등학교 지나는 지금 좌우로, 어, 여기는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토지 수용 지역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지금 왼쪽 오른쪽 이 땅들이 앞으로 노른자 땅입니다. 상업지역은 물론이거니와 어, 그 다음에 이쪽에 그 준공업지역, 그리고 어, 바로 주거지역으로서 아파트, 또 이주자 택지, 아, 이런 그 지원시설 용지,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바로 이 지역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오십칠 번 도로를 타고 안성으로 빠지는 길이고요. 자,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우리는 두창리 방향으로 오십칠 번 도로는 많이 촬영을 했지만은 두창리 가는 방향 쪽은 촬영을 많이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두창리 가는 방향으로 얼마만큼 변화가 되고 있는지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직접 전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참고적으로 알아두신 것은 오른쪽은 네 개의 팹이 들어서는 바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산업단지가 될 거고, 왼쪽으로는 오십여 개의 소부장이 들어가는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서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도로는 앞으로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산업단지 안에 들어있는 그러한 땅으로서 이 도로가 앞으로 육 차선으로 변경될 예정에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면 것이 좌우가 전부가 수용되는 지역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어, 지금 여기는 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좌우로 전부가 수용되는 지역이라는 것을 우리 같이 어, 투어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옆에 다육이 카페라고 파인 다육이 보이네요. 어, 저분도 전부 수용이 돼가지고 어, 앞으로 다른 곳으로 이전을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는 원삼면 어, 독성리에서 이제 두창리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 도로는 전부가 이제 육 차선으로 해서 어, 백이십육만 평이 그 건설되는 어, 반도체 산업단지 내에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쭉 가다 보면 좌우가 전부 수용지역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앞으로 어, 사 년, 오 년만 있으면 여기가 상전벽해라고 할까요? 천지가 개벽이 되는 바로 이런 지역이 바로 여기입니다. 자, 좌우 여기까지도 전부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어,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고, 자, 여기서 조금만 더 가보다 보면은 연미향 마을이라고 있습니다. 거기까지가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산업단지 수용지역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좌우로 좌우로 전부가 수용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산업단지가 되겠고요. 여기에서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어, 연미향 마을이 나오는데 연미향 마을 넘어서부터는 수용 지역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앞에 보시면은 연미향 마을이라고 이제 표시판이 보일 겁니다. 자, 여기 앞에 보이시죠? 자, 여기 동그랗게 돼 있는데, 자, 여기가 연미향 마을입니다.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에스케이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반도체 산업단지고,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뭐가 생기느냐? 제가 보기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동문 쪽으로 어, 생기는 것이 바로 이 지역입니다. 앞으로 이쪽 동쪽 부분도 상당히 많은 개발이 그 진행이 될 걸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 어, 여기 주변에 보시면은, 자, 왼쪽으로 가면은 여기에 이제 앞으로 쭉 나가면 백암 쪽으로 가는 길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수용 지역을 넘어서서 지금은 두창리 방향으로 어떻게 변모가 되고 있는 그 생생한 모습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도록 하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삼거리가 나오는데 왼쪽으로 가든 아니면 직진으로 가든지 간에 여기는 이제 백암으로 빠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현재까지 여기까지는 원삼면 두창리라는 행정구역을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앞으로 어, 이 길로 앞으로 쭉 나가다 보면은 저기 앞에 교위가 하나 보입니다. 동그라미 계속, 자, 여기서 확대를 좀 해보면은, 자, 교위가 보이죠? 그 주변으로 해서 전부가 새롭게 개발되는 지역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가다 보면은 두창 저수지가 있습니다. 두창 저수지도 앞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개발과 함께 그쪽 지역도 상당히 개발이 될 것으로 사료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 앞으로 쭉 가면은 이제 십칠 번 도로로 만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어디로 가느냐? 바로 백암면 시내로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이 도로변에 그러면 땅값이 얼마나 드느냐? 자, 여기는 어, 도시지역이 아니라서 도시지역입니다. 그래서 생산관리, 보전관리, 계획관리, 그리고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 농업보호구역으로 땅의 용도가 되어져 있는데, 계획관리지역은 거의 많이 없습니다만은 계획관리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평당 한 삼백 정도는 호가를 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좌회전을 넣으셔가지고 이제 우리는 백암 쪽으로 지금 향하는데, 자, 여기가 바로 두창리의 두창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자, 이 지역에 자, 이런 좌우 주변 지역이 지금 평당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의 지금 호가를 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두창리에 용수마을 간판이 보이고요. 자, 지금 우리는 여기 이 차선으로 해서 앞으로 이 도로도, 어, 도로 확장 계획이 지금 완충 녹지를 설치해 놓은 거 보니까 앞으로 도로가 상당히 그 확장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는 두창 초등학교 앞에, 어, 그 도로를 지나서 백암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알아두셔야 할 것이, 여기를 지나고 나면은 여기는 행정구역상 백암면입니다. 그래서 이쪽 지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어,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풀려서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아도 일반 주민, 그 일반 사람들도 투자를 할 수 있는 지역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원삼 면사무소를 출발해서, 어, 우리 원삼 초등학교 앞으로 해가지고 두창리 방향으로 해서 백암 가는 방향 쪽으로 해서, 어, 도로 상태 또 주변 지역이 앞으로 어떻게 개발돼야 될 것인가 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어, 투어를 하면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어, 도로의 상황, 어, 앞으로 도로가 어떻게 되고, 어, 또 주변 지역에 뭐가 개발될 것이냐에 따라서 집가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부동산은 도로입니다. 토지는 개발을 하려면 도로입니다. 그런 입지적인 상황을 잘 알고 계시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신다고 한다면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 그런 토지 투어가 될, 그, 토지 투자가 될 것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